여러분들, 제가 하도 어, 막 석박사 교수 contact, 교수 contact, 뭐 교수 contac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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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석박사에 대해서 교수 contact 얘기를 강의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 아마도 how about me 하고 wondering 하는 어 mba 지원자들이 있을 수 있어요. mba 지원자는 교수 contact 해도 되는 건가 이거? 왜냐면은 이렇게 강의를 보는 거 보면은 꼭 자기하고 해당되는 강의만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로. 그치? 이렇게 석박사도 mba 것 강의도 이렇게 눈여겨보고 그, 이, 에, 어, 아무튼 오케이? 자, 그래서 mba 지원자는 교수 contact하는 게 의미가 있냐라는 거죠. 물론 contact은 자유예요. 이게 예를 들면은 점수가 진짜 낮아. 근데 막 넘사벽 학교한테 나 점수 이런데 지원해도 돼? 라고 하면 학교가 어, 지원해. 지원해도 돼. 왜냐면 지, 그거하고 똑같은 개념이야. 자유야. <laughs> 뭐 아무도 안 말려요. 오케이? 하지만 그 석박사하고는 달라요. 왜 다르냐면은 우선은 목적이 명확해요. 뭐가? 석박사는. 석박사는 교수 contact을 함으로써 교수가 합격에 입김을 넣어주고 그래서 제 지도 교수님이 돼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그 전에 어, 좀 어떻게든 인터뷰 기회를 얻기를 원하는 거야. 뭔지 알겠죠? 어, 물론 엠비에이도 교수 contact을 하고 뭐 혹시 줌 미팅 같은 거 안 될까요, 교수님? 하면은 그 와중에 뭐 어떤 교수들은 그래 그래 뭐 <laughs> 오케이 이럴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게 admission하고 합격하고 직결되는 건 아니죠. 왜냐면은 admission committee 자체가 석박사 같은 경우는 교수들이 대부분이에요. 물론 일 차 screening은 admission에 일하는 분들이 할지도 몰라요. 어, 아니면은 뭐 급조돼 가지고 뭐 알바로 어, 뭐 hire하는 분들, 뭐 학생들, 재학생들 이럴 수는 있어. 왜냐면 워낙 많이 지원을 하니까 교수들이 앉아가지고 일 차 스크린은 음, 음, I don't know. 학교에 따라서 달라. 그렇지만은 최종 결정하는 admission committee는 아니면은 몇 번을 보더라도 어, 교수들이거든요. 석박사는. 음, 오케이? 그렇지. 근데 요- 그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교수들이 admission committee가 아니라 admission committee에 있는 교수들이 있는데 그들이 이제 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엠비에이는 admission이 해. 어, 그렇죠. 근데 물론 학교에 따라서 그렇지만 매우 드물어요. 교수 몇 명이 admission committee에 개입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있어. 음. 그렇지만 대부분은 admission 자체가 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인터뷰도 이렇게 뭐 contact 해가지고 교수하고 막 이거는 인터뷰야, 너 이거 잘하면 너 잘 될 수 있어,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렇게 인터뷰 자체가 admission에서 더 석박사보다 아주 systematic하게 잡혀 있어요. 인터뷰 인비라는 게 있어요. 인터뷰 invitation. 그래가지고 그거가 된 invitation을 받으면 기뻐. 거의 합격한 수준으로. 왜? 그거는 서류 전형, 전형을 패스했다는 뜻도 되거든요. 어, 많은 부분은. 꼭 그런 것만 아니지만 아무튼 그건 다음에 뭐 강의할 수 있으면 할게요. 그렇지. 그러고 나서 이제 합격, 불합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admission 쪽에서 진행을 시키고 그 다음에 누구하고 인터뷰를 하냐면은 교수하고 하는 경우는 드물어요. 엠비에이는. 이 없는 건 아니야. 유럽 학교나 뭐 중국 학교 이런 데는 교수하고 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미국 학교 같은 경우 그리고 대부분의 유럽이나 대부분의 중국은 뭐 재학생, 재학생, 어 그리고 졸업생, 그리고 아니면 admission officer하고 한단 말이에요. admission 사람하고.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뭐 교수 contact을 하고 막 인터뷰 아우 부탁드립니다 해도 어 첫째는 합격을 위한 인터뷰가 교수하고 안 진행된다는 거죠. 석박사는. 아 그러니까 엠비에이는. 그러면은 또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무슨 이유로 연락을 하지? 무슨 끈덕지로 잡고. 물론 mba 교수들한테 어우, 나 리서치 관심 있다 해도 돼. 진짜로. 왜냐면은 mba 교수들도 학자예요. 뭔지 알겠죠? 뭐 엠비에이는 상경 쪽이니까 그들은 뭐 그런 게 아니고 이렇진 않아. 뭐 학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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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자 마인드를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뭐 예를 들면 전략에 대해서 아주 fundamental하게 보는 교수님들도 막 어, 리서치하고 mba 교수들도 리서치 해. 그래서 뭐 논문도 낼 수도 있고 뭐 뭐 뭐 경제 잡지에다가 기고할 수도 있고 등등등등등 이거. 그리고 실제도 제가 같이 학교를 다녔던 고등학교 때 음, 어떤 이젠 꼬맹이는 아니지만 어, 그 걔도 진짜 에이치엠비에이를 갔는데 그 top 거기서 교수하고 같이 paper 내고 그런 거 본 적이 있어요. 드물긴 하지만. 그렇죠. 하지만 이거예요. 하지만 합격하고 직접적으로 직결되지는 되는 효과는 별로 없을 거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mba 교수가 어 너하고 리서치하고 싶어 해가지고 어떻게든 막 입김을 내서 어 해가지고 데리고 와서 리서치 하려고 데려가고 합격시키고 그럴 확률은 매우 미비하다는 거예요. 매우 미비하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인생사에서 예를 들면은 예상치 못했던 데서 <gasps> 이렇게 예를 들면 제가 뭐 아는 분 어, 같은 경우는 비행기 타고 인터뷰하러 갔는데 <laughs> 그 옆에 있는 분이 admission에 높은 분이었던 거야, 그 학교에. 이런 일들도 벌어질 수 있어. 그래서 아, 뭐 그래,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해. 괜찮아. 근데 괴롭히지 말고 이 교수님들을. 어, 끈덕지가. 그러니까 학교가 이 제가 이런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는데 학교가 저하고 어, 이런 어떤 뭐 프로그램들이 저한테 맞을지 어, 우리가 되게 좋은 핏이 있을지 그런 게 궁금합니다. 혹시 줌 인터뷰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그래 그래 뭐 이런 거는 있을 수 있고, 그렇죠. 그리고 이럴 수도 있죠. 내가 너무너무 진짜 너무 인터뷰를 잘하는 애예요. 그래가지고 막 이 교수를 구워 삼을 수 있고 막 교수가 막 어, 너 같은 애가 우리 학교 들어와야 돼 진짜. 그리고 그 교수가 나름 프로젝트도 많이 해가지고 산학적으로 좀 나름 파워도 있고 이러면 또 maybe I don't know. 음, 그렇죠. Maybe. 음. 그렇지만 효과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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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가 아니라 합격하고 직결될 어, 확률은 낮아. 낮아. 음. 인정해요. 낮을, 낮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혹시라도 하시는 분들 가- 같은 경우 막 씹혀도 막 상처받지 말고 그래가지고 아, 지금 학교 지원하는 프로세스에 영향을 받지 말고요. 악영향을. 오케이? 그냥 보너스 겸으로. 응. 그렇지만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아무것도 아- 막 저는 이 저는 아무개인데 저는 이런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고 그래가지고 교수님하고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교수가 그래, 열심히 지원해봐. 어, 그 들어오면은 뭐 같이 maybe 뭐 whatever 하고 이렇게 할 확률이 커요. 그래서 판단은 님이 하, 하시는데 그 일반적으로는 엠비에이는 교수 contact을 안 해요. 일반적으로는. 그렇다고 해서 뭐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나도 하면 안 되겠네 이런 건 아니지만 어, 예를 들면은 너무너무 어떤 특정 교수가 너무 좋은 거야. 그치? 그래서 그 교수하고 너무 진짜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그래도 이 교수한테 나의 백그라운드도 얘기해주면서 그 교수가 백그라운드를 흥미로워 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 대기업에서 되게 재밌는 뭐 일을 하고 있거나 그러면은 maybe something could happen. I don't know. 그렇죠? 어. 그렇지만은 막 괴롭히고 막 괴롭힌다는 개념이 you know, what are my chances of getting into your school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건 admission이 답하는 거지 교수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교수들은 신경질 낼 수도 있어. 진짜로. 어, 외국 교수라고 다 Hi, yeah 이러진 않아, 님들. 뭔지 알겠어요? 어, 그건 admission 이슈인데 어, 나 좀 그럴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연락을 하면은 조심해서 연락하고 어느 정도의 목적, 어, 뭐 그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물며 그냥 교수님한테 저는 너무 교수님이 하시는 리서치가 너무 마음에 든다. 음. 그러면은 교수가 그리고 님이 백그라운드가 너무 흥미로워가지고 교수가 어, 뭐 admission들이 교수가 선택하는 건 아니지만 admission committee에 걸어서 가서 이런 꼬맹이가 있는데 얘 진짜 흥미로워 보인다 이럴 수도 있겠지. 그래서 제가 지금 강의를 할 때 아유, 그러면 이제 교수 contact을 하, 안 하는 게 어, 안 하게 안 해야 되겠다. 나 지금 다른 거 하는 것도 바쁜데 라고 하다가 또 제가 이 얘기하면 어뭐 교수 contact 해볼까? 또 한편으로는 또 효과가 없는 것 같고 또 제가 얘기하면은 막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정리를 하자면 몇 줄로, 첫 번째는 일반적으로는 안 한다. 두 번째, 왜 그러냐면 admission하고 admission은 교수하고는 좀 별개의 이슈다. 엠비에이는 석박사하고 달라서. 그렇지만 세 번째는 기적은 일어날 수 있다. 네 번째는 그렇지만은 연락을 할 때 연락의 질, quality를 잘 생각해서 해야지 아니면 오히려 악효과가 있을 수 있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리고 하나 더 덧붙이면 내 백그라운드가 어떠냐에 따라서 다르죠. 예를 들면은 그래서 교수가 예를 들면 아프리카 출신이에요. 내가 아프리카에서 컸어. 한국 사람인데. 그런 부분도 조금 관심을 끌 정도로만 어 막 그걸 갖고 너무 또 잡으면 안 돼. 왜냐면 아프리카 출신이 뭐 한두 명 있니? 아무리 내가 한국에서 한국인이지만 아프리카에서 컸다고 해도 그건 흥미롭긴 하지만 그거 갖고서 막 어, 우리는 같은 지역이에요 하고 막 라포트 형성하고 막 그렇게 인맥을 만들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악효과예요. 그렇지만은 어 교수님, 저는 교수님 그 뭐 아프리카 비즈니스 small business에 대해서 쓰신 paper가 너무 감동이 있었던 게 제가 아프리카에서 십오 년을 살았습니다 하면은 교수가 오, she's Korean but she lived in Africa. 그거는 관심을 끌만해. 그러면서 저도 엠비에이를 가서 음, 기, 기, 엠비에이를 가가지고 저도 아프리카 쪽으로 위해서 뭐 하고 싶다. 그래서 뭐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은 뭐, 뭐 이렇게. 그렇지만 like I said, nothing can come, nothing, um, 그게 아무 합격하고 연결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혹은 될 수 있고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없어. 왜냐면 이 교수가 얼만큼 active하고 얼만큼 입김이 세고 그런 걸 잘 모르니까 그거를 볼 수는 있거든요. 프로젝트를 많이 하는 교수들은 active 하겠지. 그렇지. 그리고 어 그리고 이렇게 얼굴도 봐도 이렇게 관상, 왜냐면 거기 나오니까요. 얼굴이. 근데 되게 active해 보이고 막 이런 거야. 그러면은 한번 해볼 수 있죠. 왜냐면 나를 진짜 좋아하면은 아까 전에 되겠지만 admission에 가서 어, 얘 괜찮다고 이럴 수도 있거든. 뭔지 알겠죠? 오케이. 아무튼 이제 끝낼게요. 여러분들 고만 혼동시키고. 근데 나름 명확하게 얘기했다고 생각해요. 음, I would like to believe. 자, 아무튼 진짜 갈게요. 화이팅! 힘내요.